여기 보면 완전 이 바다의 휴양 그 자체인데 썬베드 사람이 별로 없고 물에 들어가 있는 사람도 진짜 다섯 명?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확실히 더운 나라는 낮에 사람들이 활동을 거의 안 하나 봐. 제가 웬만해서는 이 동남아에서는 이렇게 낮에 밖에 나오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오늘은 이 나트랑에서 뭔가 특별한 걸 좀 해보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대낮부터 지금 밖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나트랑이 제가 조사를 좀 해보니까 그 온천이 좀 유명한 도시라고 해요. 특히 그 중에서도 이 머드스파, 이 진흙으로 하는 온천이 좀 유명하다고 하는데 오늘은 그거를 좀 해보고 싶어 가지고 네, 이렇게 <laughs> 더운 날에 낮부터 나왔고 여기가 그 뭐 삼 대 머드스파를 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오늘 그 중에 한 곳인 탑바라는 곳으로 한번 가볼 예정이고요. 뭐 택시나 그랩이나 뭐 오토바이를 불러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가 됐건 하나 잡아가지고 빨리 가봐야겠습니다. 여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여기가 나트랑의 삼 대 머드스파 중에 한 곳인 탑바라는 곳이고요. 자, 이제 한번 탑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곳일까요?
네, 받으세요. 이제 오른쪽으로 가세요.
오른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뭔가 상상했던 것보다 굉장히 좋은데요. 이야, 진짜 좋다. 아, 이게 수영복만 입고 이렇게 가니까 살짝 부끄러운데? 머드스파? 아, 내 거구나. <laughs> 아이, 뭐야 이거. 일단 여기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머드 스파를 한 이십 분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썬베드에서 이걸 말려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몸이 이런데 아씨. 아, 덥겠다. 일단 이 미네랄 온천도 한 삼십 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온천을 하겠습니다.
와, 이제 머드스파를 하고 자쿠지에서 개인 탕에서 이 온천욕을 조금 즐긴 다음은 이제 여기 수영장에서 마음껏 놀면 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수영장 너무 잘 돼 있는데? 이야, 탕이 두 개가 있는데 아마 하나는 <laughs> 뜨거운 거고 하나는 차가운 거겠지? 여기 있는 이 가운데 있는 이 물은 온도가 삼십칠 도예요. 그래서 어, 들어가면 너무 덥고, 저기 말고 안쪽에 이렇게 또 수영장이 있더라고요. 저기는 이제 물이 좀 시원한데, 아씨, 뭔가 이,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너무 좋은데 여기? 여기가 이제 입장료가 원래 삼십오만 동인데 지금 사람이 없나 봐요. 저는 할인을 받아서 삼십만 동, 이제 한국 돈으로 한 만 팔천 원 정도에 여기를 들어왔는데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뒤에 이렇게 텅텅 비었고 약간 전세 낸 느낌으로 지금 수영장을 혼자 쓰고 있고요. 사실 여기 말고도 이제 아이리조트라고 이 머드스파 삼 대 성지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한국인 없는 것도 그렇고, 원래 거기를 안 가봐서 시설은 비교하지 못하겠지만 너무 좋다. 여기가 이렇게 온천이랑 수영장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런 식으로 작게나마 정원도 있거든요. 생각보다 이쁘게 잘 해놨죠. 근데 저기 위에 저 건물은 뭘까? <laughs> 저기 위에 올라가서 뭐 번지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아, 여기서 물놀이를 너무 많이 했더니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더 못하겠어. 너무 좋은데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한 두 시간 있었나? 이 머드스파도 하고 온천도 하고 수영도 하고 이 모든 게 단돈 만 팔천 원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나트랑 오시면 이 탑바라는 머드스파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아, 나가봐야겠습니다. 이 탑바를 끝내고 이제 시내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가서 밥이나 좀 먹고.
와, 지금 이게 베트남 퇴근 시간인 것 같은데 정신없죠? 제가 지금 이 베트남만 어, 네 번째 오고 있는 건데, 제가 이 베트남을 좋아하는 이유가 약간 이런 무질서함? 좋게 말하면 이 자유분방함, 나쁘게 말하면 이 무질서함이 너무 좋고, 그리고 약간 이런 시끌벅적, 나쁘게 말하면 시끌벅적이고 좋게 말하면 이 활기찬 분위기? 이거 봐요, 사람들 얼마나 이 차도 많이 다니고 다들 활기차고 얼마나 좋아요. 다른 동남아는 모르겠는데, 야, 베트남은 진짜 올 때마다 이 오토바이 봐, 진짜. 진짜 오토바이가 끝이 없다. 아니, 오늘 피곤해가지고 이 머드스파를 갔다 온 건데, 가서 수영을 너무 많이 했나 갔다 와서 지금 더 피곤해진 상태고요. 그래도 일단 저녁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나오긴 했는데, 어, 여기 나트랑에 야경 스팟이 하나 있어요. 이름이 스카이라이트 뭐 그런 곳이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냥 간단하게 주워 먹을 겸 야경도 좀 볼 겸 맥주 한잔 하러 지금 그쪽을 가고 있습니다. 이 스카이라이트라는 곳이 무슨 호텔 건물 옥상에 있다고 하는데, 지금 눈앞에 있는 이 건물이거든요. 위에 이렇게 빛이 나는 거 보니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 지금 좀 이른 시간 와서 그럴지 모르겠는데 어, 엘리베이터 타는 사람이 저밖에 없네요. 여기가 몇 층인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꽤 높은 건물이니까 이 야경 맛집이겠죠? 네, 이제 꼭대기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삼십팔 층을 지나서 어, C네, C. 다 온 것 같아요. 일단은 다 온 것 같아. 아, 수영장이 있는데? 와. 오늘 사람이 지금 너무 제가 일찍 왔나 봐요. 너무 조용한데? 사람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데? 와.